문제 9번을 보겠습니다. 9번의 조건은 다 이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뭐 각 AFC를 세타라고 뒀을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뭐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삼각형을 만들어서 확인을 해보면 되죠. 삼각형 어떻게 만들 거냐면 요거 AF 그 다음에 FC, AC 이렇게 해서 네, 우리가 삼각형을 통해서 관찰을 할 겁니다. 여기를 대충 뭐 알파라고 둡시다. 알파라고 두고 그러면은 각 이제 삼각비를 이용하면 되죠. 여기 60도고 여기가 30도이기 때문에 1대 2대 2 알파가 되고 여기가 루트 3 알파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얘가 2 알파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는 CG라는 아이가 얼마 되냐 하면은 그쵸, 3이 아니라 그냥 알파가 됩니다. 아, 알파가 아니라 루트 3 알파가 됩니다. 루트 3 알파가 되니까 여기서도 b를 이용하면 됩니다. 그래서 1대 2 루트 3 알파에 3 알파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여기 위에서도 이용을 하면은 되겠죠. 여기서는 BC의 길이가 3 알파가 되고 그 다음에 AB의 길이가 알파가 되기 때문에 AG의 길이는 루트 10 알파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얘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세 개의 변의 길이를 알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을 이용을 하면은 뭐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은 네, 쉽게 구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